자, 이 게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구나. 이 게임은 좀비 버스터즈라고 해가지고 사, 어, 사람이 매판 매판 시작할 때마다 사람이 될지 좀비가 될지 결정을 한 다음에 좀비가 된 사람들은 사람을 공격하고 사람이 된 사람들은 좀비를 공격하고, 아, 좀비를 공격하기는 힘들어 보여요. 그냥 좀비를 이렇게 피해 다녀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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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뭔가 물어! 이렇게 강아지 보고 도와달라고 할 수도 있고. <laughs> 아, 이건 너무, 너무 여유있게 잡으러 오는데요? 자, 시청자끼리 싸우지 마요. 싸우지 마. 싸우지 마세요. 둘 다 나가. 음. 아, 리니지 나오면 할 거예요? 음, 저도 할 겁니다. <laughs> 어, 아무튼 누구야? 누가, 누가 살려줬지? 아무튼 방금 전에 시청자분이 살려주셔가지고 어떻게 명, 명줄을 <laughs> 이어갔네요. 생각보다. <clears throat> 두 분, 두 분 다 싸우는, 싸우는 좀비도 시청자고 사람도 시청자였는데 <laughs> 좀비도 저 살려주고 사람도 저 살려줬어요. 자, time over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레이트? 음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구나. 자, 한 게임만 더 해보죠. 한 게임? 두 게임? 응, 한 게임만 더 하자. 한 게임만 더 하고서 그 망할 진짜 돈 주고서 끝까지 깨, 제일 쉬움도 끝까지 깨지 못하는 육십 초, <laughs> 육십 초 하도록 할게요. 좋아요 두 개, 싫어요 세 개예요. 아, 그래요? 아까 미안하다고 하고 누르고 간 거 아니야? 괜찮아요. 싫어요 세 개면 어때요? 어잉? 이분 파티 나갔는데 <laughs> 조이님 파티 나갔는데 같이 된 거예요? 왜 녹, 닉네임이 녹색이 아니네? 둘, 셋, 응? 아까 네 명이서 시작한 거 맞았는데? 네 명이서 시작했으니까 이분도 닉네임이 녹색으로 나와야 되긴 하거든요? 아, 예, 그러세요. <laughs> 저희 이제 라임님 영상 볼 거예요. 음, 지금 말고 뭐 따, 나가서 그거 보신다는 건가? 유튜브 영상 보신다는 건가? 어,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예, 다른 분들 거 영상 보셔도 되고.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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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도망가자. <laughs> 도망가자. 아, 이거 어떻게 살 수 없나? 의외로 지뢰를 잘 밟긴 하거든요? 잘 밟고 다니긴 하거든요, 사람들이? 좀비되는, 좀비돼 있는 분들이? 오잉? 오잉, 오잉, 오잉? 오잉? 자, 일단 farming, farming, farming. 제일 중요한 파밍. 아, 뭐야, 왜 자꾸 나만 쫓아와?
아, 이상하네, 이 사람. 아무튼. <clears throat> 응? 저 캐릭 좋아요? 스네이크? 아, 다시 왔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막게임이에요, 지금. <laughs> 지금 막게임인데, 어, 키요미님 오셨으니까 한 판 더 하고서 끄도록 할게요. 다음 판 막게임으로 할게요, 그러면은. 자, 어디로 가야 될까? 어, 어, 잠깐만, 뭐, 왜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많아? 돌아가! 오지마. 그리고 저거, 저거 부시러 가야 되잖아요, 우리. 아, 저거 부시러 가야 되는데. 좀비 타워 부시러 가야 되잖아요. 타워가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부시라고 하니까 가서, 가서 빨리 부실게요. 아이작이요? 예, 아이작도 합니다. 오늘은 안 해요. 오늘은 안 하고, 어, 언제 할진 모르겠는데 제가 하고 싶을 때 아이작 해요. 어, 이거 금방 부시겠는데 이거는? 좋아, 좋아. 개도, 개도 같이 싸우는구나. 오, 좀비다, 좀비다, 좀비다. 도망가요, 이모기님. 도망가요. 도망가요. 아니, 싫어요. 진짜 좋아요보다 많아요? 음흠. 예, 안녕, 어서오세요, 하이루님. <laughs> 음흠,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같은, 같은 얘기만 하니까 좀 이상하다. 이따가 인사하는 사람은 외국어로 인사해야지. 외국어로? 조금 이상한데? 이따가 오는 사람은 이라샤이마세 이렇게 해야겠다. 어? 이거 하나 부시는 거 아니야, 이제? 아, 나 이거 좀비 부셔야 될 것 같아. 좀비 잡아, 좀비 잡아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분. 조이님 그것 때문에. 아, 은신이 있구나. 그리고 스네이크는, 아, 이거 거의 다 부셔간다. <laughs> 이분 만났다, 만났다. 자, 다시 가, 가볼까? 잡으러? 나 지금 어디 있어요? 어? 어, 어, 어? 아, 시작하자마자 맞고 있네, 세상에. 자, 이 정도 파밍이면 됐고, 빨리 가서 저 부셔야지. 일 퍼센트 삼 퍼센트 남았는데. 아드레날린 있으면 진짜 좋을 텐데. 아니, 이거 부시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이거 부시고 있을 때 아니에요. 시간이 없어요, 지금. 지금 피가 제일 없는 거 부셔야 돼요. 그치. 하나 부셨고, 밑에. 밑에, 밑에 가면 돼요, 밑에. 이라샤이마세! 이정영님, 어서오세요. 네, 좋아요 한번, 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있다, 있다, 있다. 부셨다, 부셨다, 부셨다. 오, 이렇게 해서 할 수가 있구나. 음.
맞아. 손바닥님 강아지 임신했다 그랬죠. <laughs> 거절됐네? 자, 이거 막게임 하실 분, 막게임 하실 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초대해드릴게요. 음. 아, 다 왔네? <laughs> 바로 나가시길래 안 올 줄 알았는데. 자, 일단 가도록 하죠. <laughs> 아, 맞아. 하이루님, 저보고서, 저보고서, 근데, 저 보고서 스토레이지 시작하신 분들 꽤 많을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저는 진짜 하루 왼종일 하면서 조금, 그래도 얻을 거 웬만큼 얻을 만큼 갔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접어버린다고 하면 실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게 좀 마음에 많이 걸리더라고요. 근데 방송할 게 없, 없는데 뭐 어떻게 해요. 방송할 게 없는데. <laughs> 아, 한번 같이 하자고요? 아, 왜 끌라고 하니까 왜 또 같이 하자고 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예, 이라샤이마세, 인영진님. 예. 끝나고서 같이 한 판 하도록 하는데, 닉네임 알려주세요. 참, 생각해보니까 닉네임을 알려주셔야지 그거, 그거를 할 수가 있어요. 초대도 하고, 친추도 하고, 친추 먼저 하는 거죠? 친추도 하고, 초대도 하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예. 음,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엥? 준비했네? 야, 이거 방금 전에 또 이기니까 재밌어지는데, 이 게임? 원래 이 게임 내가 아까는 그거 얘기했잖아요. 재밌냐고 그래가지고. 음, 재밌냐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런 게임이에요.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아, 방금 전에 타워 이렇게 다 부시니까 재밌는데요, 또? 이기면 재밌습니다. 무슨 게임이든. 이기면 재밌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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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안녕히 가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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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갔구나. 안 갔구나. 안 갔구나. <laughs> 안 갔구나. 지금 우리 서로 모르는 사이 아니잖아요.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근데 레벨업 다 해놓고 접으면 접기가 좀 힘들지 않나요? 음. 아, 근데, 근데 어차피 저기 유튜브 시청률도 떨어지고 있고, 다른 게임 한번 갈 때, 갈 때 한참 지났어요. 그래가지고 별 다른 그건 없습니다. 뭐, 발이 안 떨어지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가끔 가다가 막 한 달에 한 번씩은 아마 할 거예요. 또 새로운 컨텐츠라고 해가지고 펫들, 아, 펫들이래. 펫 뭐식이더라? 펫대전 그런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것도 뭐 한 번씩은 해보고. 나 빨리 가서 부셔야 되는데? 이분들 되게 열심히 부시네? 음, 자리, 두 자리 있어요. 다음 판 막판 하죠, 그러면은. 이게 막판 언제까지 막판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야, 멍멍이들 열심히 물어. 어.
자, 요 정도면 됐겠지. 아, 이제, 아, 아, 아니구나. 끝판왕이 기다리고 있었구나. 아, 눈 크게 떠님이에요? 아, 닉네임하고 그 있잖아요. 제가 좀 연상기억법이 안 돼요. 만약에 인형 눈 크게 떠 아니면은 또 뭐 있더라? 음, 누구더라? 킹부기 조재윤님 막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연상기억을 하면 좋은데 그게 안 돼요. <laughs> 어? 아, 왜 꿀꿀이 여기서, 아니 뚱땡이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아, 나 이런. 에이, 설마 뭐 가끔씩은 하겠죠 뭔가. 어, 어. 어, 어, 일단 도망가자. 이분한테 밀어놓고서 그냥 일단 <laughs> 도망가야지. 이거 어떻게 싸우는 방법이 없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자, 뭐 여기 울타리 너머는 안 오죠? 울타리 너머는 안 오니까 좀 안 보이는 곳에서 이런 걸리는구나. <laughs> 어? 지뢰 안 밟았어요? 지뢰 안 밟았어요? 야, 몽몽아! 몽몽아 도와줘. 지뢰, 지뢰, 지뢰. 이야, 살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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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 <laughs> 아, 그런 식으로 연상기억을 하면 참 좋은데 <laughs> 어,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뭘, 워낙에 뭐, 저도 학교 다닐 때 암기력이 없, 낮아가지고 되게 고생하기도 했었고, 아무튼 그 정도 머리가 있으면 제가 머리 쓰는 일 하면서 다니, 어, 머리 쓰는 일 하면서 돈 많이 벌고 겠죠. <laughs> 너무 열 시 쪽 타워에만 몰려있는데? 에이, 영웅 열 명 사망이다. 자, 저기 닉네임 뭐였더라? 닉네임 얘기해주세요. 참, 여러분들. 내일이요? 거기 댓글로 남겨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일 전부 다 덱상담 해드릴 거예요. 내일 다 해드리고, 또 뭐 있지? 닉네임 얘기했던가요? 눈 크게 떠라요? 음흠. 아, 예, 들어가세요, 동동님. 자리는 없습니다, 사실은. 잠깐만, 이거 같이 하자고 했던 사람 누구야? 같이 가자고 했던 분들 얘기를 하셔야죠. 아, 친구예요? 그럼 뭐 친구 다 초대해볼게요. 예. 이미 가입된 파티에 가입이 돼 있습니다. 음, 뭐 다 들어올 사람들 들어왔을 거라고. 오우, 풀방이네. 웬일이야? 내일 스톤에이지 아마 여덟 시에 하지 않을까요? 그, 아니, 그게 왜 그러냐면 덱상담 해달라는 분이 많기도 하고, 마지막인데 그분들 다 덱 봐드려야, 다 덱 봐야죠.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아홉 시 반에 한다고 그랬었는데 아홉 시 반에 잠깐 하고서 끌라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 덱 보는 거 은근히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마 한 여덟 시 정도에 시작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덱 상담하는 거 재미없는데. 덱을 봐도 덱을 봐도 채팅을 안 보니까 그 재미가 떨어지더라고요, 확실히. 덱 상담만 하면 막 우수수 나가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최대한 안 하려고 그랬는데 마지막으로 마지막에 저기 뭐야 마지막에 거의 거의 마지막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볼 분들, 예, 볼 분들 다 저기 <laughs> 다 봐드리는 게 조, 아, 좋아 보이더라고요. 아, 약 먹어서 그런가? 이렇게 말을 더듬지? 음, 덱 보는데 거의 한 시간 걸릴걸요, 진짜? 이건 뭐야? 끝까지 생존하세요. 어, 내가 제일 잘하는 맵이구나. 음, <laughs> 내 제일 잘하는 맵까지는 아니고 <laughs> 미안합니다. 잠깐 오보였어요. 내가 아까 끝까지 살아남은 맵이구나. 어잉? 근데 좀비가 이 근처에 있네. 좀비 이 근처에 있으면 안 되지. 자, 좀비가 시작한 지점으로 가면 돼. 아, 저거 파밍 좀 하고 갈까? 너무 떡밥 노리, 떡밥만 노리고서 하면은, 음, Hi 수길, 어, 어서오세요. <laughs> Hi 하니까 좀 이상하다. 예, 어서오세요. 최수길씨. <laughs> 반갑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음. 야, 이거 뭔가 조금, 그게, 그게 되네요. 뭐시기야. 음. 어떻게 해야 될지 약간 감이 잡히네요, 이거. 좀비가 처음에 시작한 곳으로 가서 시작을 하면은, 확실히 저한, 제가 발각될 확률이 적어요. 아니요, 이거 피씨 아닙니다. 이거는 핸드폰 게임이고, 좀비 버스터즈라고 제목에 써있죠? 음, 그 게임인데, 잠깐 잠깐 어디 지하철 타고, 지하철 타고, 막 지하철 한 시간 타야 되는 곳에 가거나 아니면은 버스 타고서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곳에 가게 될 때, 그럴 때 아주 하기 좋은 게임입니다. 뭐야? 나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이분들이 죽었구나. 세븐나이츠 재밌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리니지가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조이님 조심해요. 거기 좀비 많아요. 아, 벌써 죽으셨네? 저기 누구 있지? 맞다, 인형김님 같이 하자고 그러지 않았어요? 어, 저 위에 있구나. 둘 남았는데 저 위에 있네. 그리고 세 시하고 아홉 시 방향이 있네요. 세 시하고 아홉 시 방향. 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분 시청자인가 보다. 저거 도, 뭐지? 영상 보고서 도망간다. 음, 아, 근데 여기로 못 넘어가는구나. 나 빨리 가서 도와줘야지. 어, 귀요미님. 어, 귀요미님 조심해요. 조심해요, 귀요미님. 좀비가 지금 따라잡고 있어요. 따라오고 있어요, 좀비가. 오오오, 이, 어, 이분 그거 잘 쓰네? 산산초? 음. 자, 귀요미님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아, 아쉽다. 이거 도망가, 도망가시라고 했는데. 제, 왜 제 얘기를 열심히 안 들으셨어요? <laughs> 아, 세나 복잡해요? 음. 자, 이거 어딨지? 또 한 명? 시간이 지나 좀비킹이 광분합니다. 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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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리, 잠깐만, 우리 팀, 우리, 우리 파티 전부 다, 아, 이게 전부 다 우리 파티지? 우리 시청자 아닌 분이 아무도 없죠? 오잉? 이게 뭐야? 아, 나 그리고 좀비인 줄 알았어요, 이분. 좀비인 줄 알았는데 사람이었네, 세상에. 아, 아니네? 이분. <laughs> 잘한다, 우리 시청자. 다 때려부시는구나. 캐릭터 이거 처음에 시작한 것 같다가 하니까 살 수 있던데요? 음. 맞다, 이, 인형키님. 아, 친추 보냈겠구나. 눈 크게 떠라. 아, 이분이구나. 자, 한 번 더 초대를 하고. 왜 오프라인으로 나오지? 음, 음, 어. 아, 이거 아니지? 초대죠, 참. 지금 하려고 그러는데 오프라인이래요. 오프라인이라 그래가지고 좀 기다리면 아마 될걸요? 어, 됐다. 자, 이제 될 거예요. 아니, 아까 저기 얘기했는데, 아, 꼭 이분 얘기할 때 어디 없어졌다가 또 나타나가지고 얘기하고 있고, 그 저기 손바닥님 그거 해드릴게요. 어, 차단 풀어드리고 다시 구독하기 눌러드릴게요. 야, 그리고 이, 어, 눈 크게 떠라님 그거 해놨어요. 초대했으니까 초대 받으시면 돼요. 음, 음, 음. 야, 오늘까지는 그거 렉이 좀 걸리는 폰으로 보시기 바랄게요. 아직 저기 그거 안 했으니까. 차단 안 풀었으니까. 차단? 차단 맞나요? 그것 보고 뭐라고 하지? 음, 차단인가 보다. 차단 맞나 보다. 아무튼 차단 이따가 끝나고서 풀을 테니까 <laughs> 좀 렉 걸리더라도 그걸로 보고 계세요. 이분 왜 이렇게 안 와? 그리고 눈 크게 떠라 어디 갔어? 안 왔죠?
이게 조금 있잖아요. 비제이랑 할 때는, 어, 오셨네? 자, 가자. <laughs> 한 분 나가셨구나, 그 사이에. 비제이랑 할 때는 얼른 얼른 저기 초대 오면은 바로바로 하시는 게 다른 분들한테도 더 좋아요. 다른 분들한테도 어떻게 좋으냐면은, 다른 분들도 이게 로딩 시간 같은 거 오래 준비하는 시간을 오래 보실 이유가 없어가지고, 음, 수락을 빨리 받으면은 좀 더 편해집니다. 어, 어, 그래요. 예. <laughs> 일단 풀어줄게요. 아무, 저희, 괜히 욕하는 거 기대하고서 막 그러지 마시고 다음부터. 근데 그럴 때 조금 저도 개인적으로 유연하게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왜 그렇게 화를 냈나 그런 식으로 생각, 아, 그런 식으로도 저도 스스로도 조금 부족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자, 가볼까? 이게 무, 뭔 맵이지? 이거는 좀비 잡는 맵이구나. 좀비 잡는 거 얼른 잡아서 맛있는 거 끓여 먹읍시다. 아, 맛있는 거 끓여 먹을 게 없구나. 참, 생각해보니까. <laughs> 그 다행이다. 우리 시청자끼리 같이 사람이어가지고 일단 초반까지는 안심이네요. 뭐야, 왜 일로 와, 근데. 어? 어? 자, 어? <laughs> 둘 다 죽겠는데? 니콜 여자 캐릭터 해봐요. 아, 그래요? 음흠. 아, 근데 이게 막판이에요. 참 생각해보니까. 이 게임 한, 한 시간 정도 하기는 재밌어요. 한 시간 정도씩. 오늘은 조금 오버해가지고 재미가 떨어지는데, 한 시간 하면은 한 번 정도 이길 수 있거든요? 이길 때 딱 끄는 게 제일 재밌어요. 아, 좀비 잡아야지. 그리고 나 뭐하고 있는 거야. 좀비 잡아서 경험치를 올려야지. 파밍하려고 하고 있네. 여기는 파밍보다는 확실히 그게 더 좋아 보여요. 좀비 잡는 게 더 좋아 보여요. 오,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막 큰 길에 좀비가 많더라고요 또. 자, 대왕 좀비 못 보게. 대왕 좀비 못 보게 얼른 잡아야지. 아, 니콜이랑 캐릭이 또 재밌어요? 음, 나중에 뭐 다이아가, 다이아를 또 준다고 하죠? 다이아 또 받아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 왜, 이 좀비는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지? 항상 볼 때마다 왠지 모르게 불쌍해 보여요. 자, 체력. 아, 체력 아이템이 제일 좋은데 체력 아이템이 안 나오네. 자, 여기 또 좀비 잡고 계시고, 이 좀비는 아마 지금 이십오거든요? 얘는 잡으면은 좀 더 점수가 안 오르네? 일씩 오르네 그냥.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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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왜 또. 그래, 그래, 그래. 우리, <clears throat> 나는, 나라도 살아야지. 나라도 살아야지. 자, 이제 좀비 저쪽으로 왔으니까, 저쪽으로 왔으니까 여기 밑에서 좀비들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이 게임 원래부터 일부러 사람 약하게 해가지고 현질해서 만들 거, 아, 현질하게 만드는 게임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모든 게임이 다 그렇죠. 스톤에이지도 그렇고 <laughs> 모든 게임이 다 그렇죠. 야, 재밌는데 이거 생각보다? 그래도? 아, 이 맵도 한번 이기고 싶다. 이 맵에서 한 번도 못 이겨봤어요 진짜. 아까 뭐시기냐, 좀비 타워 부시는 거하고 생존까지는 이겨봤는데 이 맵은 진짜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어? 아, 참. 이길 수 있으면 그거 하고 올걸. 잡고 올걸. 아, 이거 제 좀비 있다. 이럴 땐 건물 안에 들어가서 싸워야지. 건물 안에 들어가면은 또 좀비들이 있는데 얘네들도 잡아가지고 술, 수? 음, 스코어, 스코어 점수를 늘려야지. 참, 점수 늘리도록 하죠. 자, 여기 또 가고. 배신한 게 아니에요. 음, 아까 그분도 제가 도망가기를 바라고 있었을걸요, 아마? 어, 되게 좋은데? 우리끼리, 우리 시청자끼리 <laughs> 같은 팀 되니까? 어, 훌륭해. 자, 또 어딨지? 어, 어디 있는 거, 어디 있는 거? 좀 건물 안에 좀비들 꽤 있을 텐데. 잠깐만, 너무 많잖아, 이거는. 아, 이럴 수가. 이거 스코어가 항상 한 이십, 삼십 점씩은 차이가 나더라고요. 에헤이, 아쉽네. 자, 오늘은, 어, 좀비 버스터즈죠? 좀비 버스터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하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상자 한번 열어볼까, 참? 여기도? 마지막에 뭔 상자 나오나? 뭐 나오나? 에이, 겨우 돈이야? 다이아가, 다이아가 나와야지, 다이아가. 크리스탈인가요? 에이, 겨우 또 이거야? <laughs> 어? 스타보물 상자? 이건 뭐예요? 한 판 해야지 받을 수 있는 건가? 아, 열두 시간에 한 번씩? 음, 이런 거 괜찮네. 자, 여기서 그리고 아까 그 얘기 하셨죠? 쿠폰 입력하면은, 쿠폰이 어디 갔지? 쿠폰 입력하면은, 어, 뭐 천크리스탈 준다고 했거든요? 천크리스탈 준다 그랬는데 어디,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찾아서 해볼게요. 예, 아무튼 예, 좀 이따 육십 초 합니다. 육십 초 하고, 음, 오늘 좀비 버스터즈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아, 이, 맞다. 아예, 아예 끝난 거 아니지? 예, 다음 게임으로 넘어갑시다.